라로 때우면 돼. 어하, 왜 이러시나. 비켜봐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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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이러면 안 되지. 치, 읽어볼까? 치, 치, 차, 차. 치, 치, 차. 이러면 안 되지. 치, 차, 치, 치, 차, 차, 차. 어하, 왜 이러시나.
사이퍼즈.
치, 치, 차. 차. 어하, 이러면 안 되지. 차, 차. 차, 차, 차. 치. 비켜봐. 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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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 치, 차. 읽어볼까? 치, 차, 읽어볼까? 치, 읽어볼까? 차, 치, 치, 차, 차. 차차, 차차, 치, 차차, 차, 차. 읽어볼까? 치, 치, 차. 치, 치. 약 보지 말라고. 치, 치. 읽어볼까? 치, 실례. 차, 차. 치, 치. 어하, 왜 이러시나. 치, 치, 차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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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매트리죠. 들어갑니다. 왜 이러시나. 이러면 안 되지. 읽어볼까? 어하, 왜 이러시나.
느려. 느려. 아껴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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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돌아가. 두려워. 두려워. 나와 같이 가자. 못 돌아가. 나와 같이 가자. 너 데려가 주지. 너 데려가 주지. 너 데려가 주지.
귀연도
사이퍼즈.
비켜봐. 치, 치, 치. 어하, 왜 이러시나. 비켜봐. 치, 치, 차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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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어하, 왜 이러시나. 비켜봐. 치, 읽어볼까? 치, 차. 어하, 왜 이러시나. 실례. 치, 차, 차. 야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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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그랬는가? 읽어볼까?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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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그랬는가?
두려워? 무비잖아.
Time to die.
너를 데려가 주지. 두려워? 사이퍼즈.
사이퍼즈, 사이퍼즈, 사이퍼즈,
칠, 칠, 아차차, 칠, 차, 차. 안 돼.
아껴야지. 아껴야지. 두려워?